과거 많은 기업이 IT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 혁신을 이뤘다면 이제는 기업 혹은 개발자 스스로가 자신에게 필요한 도구를 직접 개발하는 시대로 변하고 있다. 이러한 획기적인 변환점에서 최신의 기술을 전달하고 직접 체험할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글로벌 enterprise 소프트웨어 기업 SAP 코리아의 형원준 대표. 지난 6년간 뛰어난 경영 성과와 경영 철학으로 주목받아온 그는 책임 있는 기업 시민으로서 인재 육성 멘토링 프로그램, 드림 디자인 캠프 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벌이고 있는 선각적 리더다. SAP 코리아의 형원준 대표를 만나본다.
안녕하세요. 이재만의 성공스토리 만남 변호사 이재만입니다. 세계적인 프로세스 혁신 콘텐츠를 적극적으로 제공해 한국 기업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 힘쓰고 있는 SAP 코리아의 형원준 대표. IT 업계 경영 혁신의 선두주자로서 소프트웨어 전문가를 적극 육성하며 다양한 공헌 활동을 통해 기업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는 SAP 코리아의 형원준 대표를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현재 그 SAP 코리아의 대표로 계시는데 SAP 코리아 어떤 회사인가요?
예, SAP는 그 ERP로 많이 알려져 있죠. 기업용 소프트웨어, 기업용 솔루션을 하는 그 글로벌 회사입니다.
예. 그 ERP라는 것이 그 자원관리 프로그램을 말하는 건가요?
그렇죠. 네.
예.
Enterprise Resource Planning의 이제 약자로 ERP 이렇게는 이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기업 전반에 사용되는 모든 자원, 뭐 돈이고 생산 설비고 또 다른 기타 재료라든지 자원들을 전부 사람까지 관리하는 경영 솔루션 전반에 대한 통합 소프트웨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예. 예. 그럼 그 ERP의 장점은 어떤 것인가요?
벌써 90년대 초중반에 그때 당시에는 이제 기업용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분산돼 있었거든요. 여러 가지로 흩어진 것을 통합되면서 이제 ERP라는 이름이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ERP는 제일 먼저 떠오르는 장점은 그 전체를 하나의 솔루션으로 통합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부분 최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전체 최적화를 할 수 있다. 그런 게 이제 큰 제일 먼저 떠오르는 장점이죠.
이제 요즘 이제 기업 환경이 007 제임스 본드 시대에서 아이언맨 시대로 바뀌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건 어떤 의미죠?
네. 제가 쉽게 말씀드리다 보니 그런 비유를 했는데요. 저는 이제 저보다 나이가 훨씬 젊으신 요즘 세대부터 저보다 훨씬 많으신 나이 세대분들, 제 또래 세대 이렇게 셋으로 나눴을 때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은 아마 이소룡의 쌍절곤 흉내라든지 이런 걸 많이 자라면서 로망으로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그 당시 저희 정서는 무기를 쓰지 않죠.
네.
맨주먹으로. 그 대신 마지막 장면이 제가 좋아했던 정무문이라는 영화에 그 무기 안 쓰고 2단 협착 하면서 일본군들 총에 장렬히 전사하거든요. 그게 저희가 우러러보는 리더십의 정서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저희 또 중간 세대들은 IT를 잘 활용하는, 그래서 뭐 제임스 본드 같은 영웅들이 미스터 Q라고 하는 영화 내에 IT 전문가가 무기를 제공해주면 그걸 가져다가 이제 스파이 노릇을 하는데 사용을 하죠.
네. 그랬죠.
그런데 반해서 요즘 세대의 로망은 이제 아이언맨인데 영화에 보시면 미스터 Q도 없거든요.
네.
그리고 첨단 IT를 총동원합니다. 그런데 그 수트를 동원하고 기술을 동원하는 그 작업을 하는 게 아이언맨 그 스스로 직접 조립을 하죠. 그러니까 IT를 엔드 유저 현업에서 직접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리더상들이 그렇다고 뭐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다 할 줄 알 필요까지는 없더라도 기업 활동과 경영의 무기로 IT를 직접 그 가공하시고 활용하시는 모습으로 이제 세대의 그 문화가 갈리고 있다는 거죠.
아.
과학자들이 만들어준 각종 첨단 무기로 기업 경영을 해오던 기존 방식에서 이제는 기업이 직접 자신들에게 필요한 무기, IT 솔루션을 개발하고 사용할 수 있는 시대. 그 기초인 시스템을 마련해 주는 것이 SAP의 역할이다.
그러면 SAP 코리아에서 하는 업무 중에서 가장 주요한 업무 분야는 어떤 것인가요?
그러니까 ERP는 일단 기업 경영의 어떤 backbone, 척추 같은 역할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ERP가 있어야 기본적인 의사결정, 뭐 투명 경영, 정보와 현물을 일치시켜서 아주 기초적인 집을 짓는 걸로 치면 기초공사를 하는 게 ERP가 되고요.
SAP의 솔루션 중에는 산업 분야별로 다 다릅니다. 왜냐하면 일종의 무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뭐 업종별로 사용되어야 되는 소프트웨어가 다르죠. 유통 리테일에서 어떻게 전자상거래를 활용을 하느냐, 또 생산 제조업에서 공장 현장 설비들을 어떻게 최적화를 하느냐, 또 뭐 건강 병원에서는 환자들의 그 건강 데이터와 임상 데이터, 치료 이런 것들을 빨리 분석하고 치료에 효과적으로 올릴 수 있느냐. 업종별로 다 다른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예.
예, 그래서 저희의 표현으로는 지금 인더스트리가 26개로 저희 내부에서는 분리를 하는데 그 각각의 인더스트리 솔루션들이 그 ERP의 기초공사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빅데이터를 그렇게 빠른 속도로 분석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다른 회사에는 없나요? SAP한테 있는 특별한 어떤 도구가 있나요?
기업용 어플리케이션을 해왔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만 집중을 해왔기 때문에 그것이 뭐 요즘 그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하면은 센서나 이런 하드웨어적 기술이 많이 파격적으로 발전을 하고 있는데 그걸 이제 소프트웨어로 연결을 시켜서 전체 프로세스를 만드는 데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죠.
아, 그렇군요.
생태계가 훨씬 더 큽니다. 저희들이 협업해야 되는 파트너들이.
그 SAP 코리아의 그 여러 가지 분석 도구를 가지고 그 모 대학병원에서 그걸 적용해서 상당한 성공을 이루었다고 하던데 그건 또 어떤 내용인가요?
네네. 네네. 개인의 입장도 분석이 되지만 어느 한 증상이 전체 몇천 명이 어떻게 됐는지 이런 보는 각도에 따라서 이제 많은 종류의 분석을 하게 되는데, 통상 그런 분석 한번 하려고 하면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전문 부서에 의뢰를 하고 그 부서에서 이제 모델링을 해서 분석을 돌리면 전산실에서 그거를 전산에서 돌려가지고 결과를 내서 컴퓨터가 돌리는 데만도 한 6, 7시간이 걸리고 그걸 나오면 다시 또 정리해서 의사 선생님까지 전달해 주는 게 뭐 며칠씩 걸리는, 5, 6일씩 걸리는 일이 기정사실이었습니다.
아,
2년 전만 해도. 그런데 이제 거기 그 황희 센터장님이라고 의사 선생님이 아이언맨 같은 분이에요. 그래서 IT 환경도 활용하시고 당신의 그 의사로서의 경험도 활용을 해서 SAP의 그 하나라고 하는 툴을 이용을 해서 바로 결과가 나오게, 몇 초 만에 결과가 나오게 이제 만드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의 엔진이 저 초음속 제트기 엔진처럼 갑자기 프로펠러 엔진을 1000배, 10,000배 빠른 엔진으로 교체를 해주드린 거고요. 그 엔진을 가져다가 병원에서 환자하고 그 임상 데이터들을 분석을 하는데 장착을 해가지고 이 과거 툴툴거리던 그런 방식을, 며칠씩 걸리던 방식을 바로 답변을 할 수 있게. 그래서 뭐 논문 양이 당연히 많아지고요. 또 그런 결과 새로 발견 못했던 뭐 아스피린이 출혈에 영향이 미치더라 안 미치더라, 뭐 항생제를 많이 먹으면은 어떤 해가 되더라, 이런 중요한 논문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요.
그 DB를 그렇게 순식간에 분석하고 또 데이터를 저장하고 불러오는 그런 그 빠른 스피드 분석에 대한 기술, 그 코어 엔진, 그 하나라는 엔진, 그건 이제 언제 어디서 개발된 것인가요?
SAP의 그 글로벌 CEO가 하나를 발표할 때 하나는 한국말로 one이란 뜻이다. 이 한국 사람들이 대단하다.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한 5년 비밀 프로젝트를 해서 그 한국이 만든 하나의 엔진을 가지고 완전히 전 세계 기업용 어플리케이션을 바꿔놓고 있다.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네.
그리고 그때 그걸 발명한 한국 팀이 SAP가 5년 동안이나 비밀 프로젝트를 하는 바람에 세상에 알려지질 않았어요. 근데 이제 차상균 교수님 이하 서울대학교 그 한 30명 되는 소프트웨어와 데이터베이스 전문 인력들이 처음 발명을 했던 거고요. SAP가 그걸 인수를 해서 전 세계 기업용 어플리케이션을 거의 독점적으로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기업용 어플리케이션을 다 하나의 엔진을 탑재해서 새로 만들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프로펠러 엔진을 가지고 제트 엔진만 갈기면 비행기가 처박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전부 새로 그 기술을 활용해서 1000배, 10,000배 빨라지도록 다양한 종류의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개발을 했고, 지금은 그 플랫폼을 이제 일반 개발자들에게 제공을 해서 그에 맞는 어플리케이션을 왕성하게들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그랬군요.
SAP는 전사적 자원관리 ERP 솔루션 영역에서 독점적 지위를 누려왔지만 현대 IT 환경에서는 ERP는 물론 필요한 부가 애플리케이션이 엄청나게 많다. SAP는 많은 잠재 파트너들을 발굴하고 육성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근데 이제 그런 성장 배경에는 우리 형 대표의 그 탱고 경영이 주요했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탱고 경영, 탱고 춤 아닌가요?
탱고는 1대1 맞춤 댄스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탱고 경영에서 제일 강조하고 싶은 것이 바로 소비자들 개개인의 1대1 맞춤형 생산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이 아니라 10,000명이면 10,000명의 개성을 다 맞춰줘야 되는 시대다 이거죠. 그래서 그 점에서 1대1 맞춤형이 강조돼서 탱고가 시작이 맞고요. 그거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게 감성 경영입니다. 그래서 과거처럼 숫자만 가지고 맞추는 시장 분석이 아니고 개개인의 감성을 읽어내서 거기에 반응을 하는 거죠. 근데 마침 그 감성을 감지한다는 거를 이제 그 design thinking이라는 게 유행을 하면서 그 고객들의 감성을 empathize 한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좀 측은지심이나 하나되기나 이런 공감 경영 같은 걸 강조하면서 탱고를 추시는 분들이 보면은 상대방을 연인 사이가 아니더라도 스스로 춤을 추기 전에 최면을 건답니다.
네.
그렇게 나는 이 사람을 사랑한다고 최면을 걸어야 할 정도로 상대방을 배려하고 감성을 몰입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탱고가 또 이 새로운 경영 방식하고 잘 맞고요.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시간 축에 있어서 그거를 반응을 하는데 그걸 통계내고 분석내고 말아 올리고 집계해가지고 답변을 하는 게 아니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얘기를 듣고 바로바로 답할 수 있는 real-time 반응. 탱고에서 만약에 real-time이 아니라 뭐 3초라도 걸리면 말도 안 되잖아요. 막 밟고 넘어지고 난리가 나겠죠. 그러니까 감지하고 바로바로 그 섬세하게 밀고 당기는.
네.
그래서 우리말에는 아주 좋은 단어가 있더라고요. 밀당 경영.
<laughs> 밀고 당기기요.
<laughs> 3.0 시대의 밀당 방식을 제가 탱고 경영이라고 이제 주장을 한 겁니다.
그 프로세스 혁신에서 그 내용을 좀 쉽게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만약에 변호사님께서 창업을 하시는데 퓨전 한국 음식점을 차리자 이렇게 하셨을 경우에 처음에 창업을 하시면 아마 우리 레스토랑에서 만들 수 있는 제일 맛있는 뭐 갈비탕 이런 연구를 하실 겁니다.
네. 네.
그거면 이제 그 제품에 대한 연구죠.
네, 레시피.
예, 그리고 그게 잘 하나 만들어지면 대박을 내는 거죠.
처음에 아이디어를 낼 때 소비자들 반응을 어떻게 감지하고 어떻게 조사하고 그 다음에 타겟 세그먼트의 설문 데이터 조사는 어떻게 한 다음에 그 아이디어가 모아지면은 그걸 가지고 초기 제품을 샘플로 뭐 몇 개를 만들고 그 몇 개로 만든 것 중에서 실제 고객과 테스트는 또 어떻게 해보고 그것이 정말 성공작인지 돈이 될지 원가는 괜찮은지 이런 비용을 해보고 이런 절차를 플로우 다이어그램처럼 모델링을 해서 경쟁사보다 더 좋은 제품을 더 빨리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거를 만들려고 하면 이게 프로세스입니다. 그래서 일하는 방법이고 절차죠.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제품화해서 한번 넘어지면 그 자금이 투자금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일어나기 어려운 막 신용불량자가 된다든지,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가 있는 걸 제품화시키는 그 자금을 좀 지원해 줘야 될 듯 싶은데 그런 제도 같은 건 다 돼 있나요?
잘 모르시는 이 창업자가 또는 대기업이 6개월 동안 굉장히 이 시제품을 신념을 가지고 막 몰아세우세요. 그리고 대규모로 망하는 겁니다. 만일 그런 아이디어를 수십 개 앞에서 싸게 망하게만 할 수 있어도 지금 아까 걱정하신 문제의 80%는 저는 해결된다고 봅니다.
아, 그렇군.
싸게 빨리 망하는 방법을 지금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임진왜란 때 율곡 이의 그 10만 양병론처럼 그 소프트웨어 전문 인력 10만 양병을 뭐 주장하셨다는데 그건 뭐 어떤 내용이죠?
10만을 얘기하는 이유가 세계 시장을 대상으로 저희가 인력을 공급하면은 10만이 아니라 제가 보기엔 뭐 몇십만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실제 SAP에서 저희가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글로벌하게 100만을 목표로 대학생들과 미취업 그 인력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각 나라 정부들하고 협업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준으로 보면 한국은 한 1, 2만 정도만 하면 되는 프로그램인데 저는 한국은 10만을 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내수용으로는 1, 2만이 될지 몰라도 전 세계 지금 수요에 지금 이 기회에 조금만 선점을 하면은 한국의 유사한 소프트웨어 인력들, 이미 인도는 그걸 굉장히 누리고 있고요. 중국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들보다 저희는 품질과 실력이 훨씬 월등합니다.
그런 평가를 SAP 내에서도 받고 있고요. 국내 기업에 종사하시는 다양한 생태계에서 그 새로운 기술을 양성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이 왜 그런 골든타임이냐? 소프트웨어 language가 기술이 한 번씩 이렇게 계단식으로 크게 변합니다. 지금 SAP 하나를 비롯해서 대규모로 새로운 기술로 클라우드로 사물 인터넷으로 이렇게 변화되는 그 단계에서 새로운 프로그래밍들을 수용해야 되고 그게 뭐 5년 전, 10년 전 기성세대들이 그 전산 학원 이런 데서 가르친 걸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빨리 심하는 신흥 기술을 인력을 글로벌을 대상으로 확보하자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다양한 공헌 활동도 하고 계시다고 해요.
저희가 CSV가 한 2년 전부터 또 되면서 CSR 일방적인 자원봉사나 기부 쪽의 노력은 별도로 하더라도 일반 저희들이 본업으로 하고 있는 일들의 사회적 가치에 대한 노력을 많이 균형 있게 노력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예, 예.
그러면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자리를 창출한다든지 조금 더 부가가치 높은 그 기업들의 경쟁력을 확보해 준다든지 또 중소기업이나 소외된 단체, 공공기관들에게도 저렴하고 쉽게 기업들이 쓰는 고급 소프트웨어를 공급한다든지 이런 노력들은 CSV 차원에서 같은 프로젝트라도 사회적 가치가 높을 수 있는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를 동시 추구하는 쪽으로 노력을 하고 있고요. CSR이 이제 많이 홍보 라인으로 많이 알려지는 것 같습니다. 청소년들, 대학생들 대상으로 SAP가 지적 그 재산이 많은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그 미래의 꿈을 설계한다든지 소프트웨어를 준비한다든지 이런 플랫폼 교육을 시킨다든지 이런 게 젊은 학생들한테 굉장히 필요하죠. 그래서 특히 요즘은 design thinking 아까 설명드린 그 내용을 대규모로 비영리 재단까지 협력을 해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SAP의 design thinking 프로그램은 글로벌 기업들의 혁신 능력 향상에 가장 효과적인 방안으로 평가받고 있다. 소프트웨어 창업 아이디어 솔루션 경진 대회와 design thinking의 체험을 통해 참여자들은 꿈을 키우고 역량 강화의 기회를 얻고 있다.
SAP 코리아는 인재를 어떻게 선발하나요?
다른 회사들보다는 비교적 그 혁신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큰 회사고요. 또 구글이나 이렇게 조금 더 consumer의 시장보다는 조금 더 품질이나 표준이나 원칙, discipline 같은 게 중요한 또 회사입니다. 그래서 한국 기업이 갖고 있는 장점인 실행력, 어떤 군대식 위계 질서까지 동원해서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하자, 화끈하게 되게 하자, 뭐 이런 culture도 있으면서 모순되지 않는 창의력 있는 혁신적 인재를 찾습니다.
인터뷰를 해보니까 상당히 혁신적인 CEO신데 최고 경영자로서 가장 강조하는 점은 어떤 것인가요?
직장생활 처음에 삼성에서 시작을 하면서 그 여러 가지 장점, 단점을 많이 몸에 익혔죠.
예,
근데 고 이병철 회장이 기업은 사람이다.
네.
그런 얘기를 해서 철저하게 직장 생활에 컴퓨터와 다투고 프로세스와 다투었지만 사람 중심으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를 항상 혁신으로 얘기를 많이 하게 되고 저도 IT나 이런 데 전문가로서 자처하게 되는데 지금 누가 그런 질문을 하시면은 저는 저희 직원들이 그 뭐 행복이나 성공 이런 거를 넘어서서 직장 생활에서 이 돌을 닦을 수 있을 수준으로 정신적, 육체적 수준이 올라가는 것을 개인적인 그 취향과 목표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SAP 코리아의 대표로서 또는 개인적인 그런 면에서 앞으로 어떤 계획 갖고 계세요?
요즘 그 저희 그 봉사활동 하는 것 중에 하나가 Dream Design Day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12살 남짓한 이제 보육원 친구들이나 우리 또 직원들, 자녀들 대상으로 미래 꿈 설계를 멘토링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멘토링 한다고 제가 앉아서 마주 앉아가지고 이렇게 여러 명 해보니까 제 꿈을 설계하는 게 안 돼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꿈이 뭐냐고 물으시면 그냥 방금 말씀드린 직원들 행복과 완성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게 꿈이라고 답변을 드리지만 저도 요즘 Dream Design Day에 그 아이들 꿈뿐 아니라 제 꿈을 새로 설계하는 작업에 지금 몰두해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동안 읽었던 책 중에서 시청자분에게 꼭 소개하고 싶은 책이 있다면 어떤 책이고 또 왜 그 책을 소개하고 싶으신지요?
한계비용 제로라는 그 사회, 그 책이 제가 보기에는 반드시 읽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최근 들어서 여러 가지 통찰 미래를 보는 책들 중에 특히 IT 분야에 일 안 하시더라도 IT를 무기로 경제와 기업 경쟁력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 책이 반드시 읽어서 통찰을 하시는 데 도움이 돼야 된다고 보고요.
IT 업계에 관심을 가진 분이나 또는 그 SAP 코리아에 입사하고 싶은 분 또는 시청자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세계적인 플랫폼으로 지난 5년간 자리 잡은 하나 플랫폼을 무기 삼으시고 그 플랫폼 위에 세계적으로 진출할 수 있는 플랫폼 component나 어플리케이션을 만드시는 일에 큰 기회가 열려 있다는 것을 인지하여 주시고요. 게다가 좀 더 기업들이 창의적인 일을 할 수 있도록 이 젊은 인재들이 design thinking 같은 무기로 무장을 해서 그와 같은 신규 IT 플랫폼을 좀 더 공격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성공 스토리 만남은 소프트웨어 솔루션 기업의 선두주자 SAP 코리아의 형원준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 또 다른 멘토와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뛰어난 경영 성과 리더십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IT 기업계의 경영혁신 전도사 형원준 대표. 그는 SAP 코리아의 성장은 물론 유수의 기업들을 대상으로 경영혁신과 시스템 구축을 자문하고 다양한 사회 공헌 활동을 통해 자신의 탱고 경영 전략을 기업계로 전 사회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차가운 IT 기업계에서 SAP 코리아가 그의 뛰어난 경영 전략에 힘입어 앞으로 더욱 큰 성과를 내기를 기대합니다.